어, 나도 그... Yes. 어, 근데 위치가... 어, 벌써부터 이긴 것 같다. 어떡하지? Hmm? Yes. Work, work. 어떡하지? 있는 거 네, 오늘 대회 없어요. 대회 없어요. 원래 오늘 2대2 대회였는데, 대회가 그, 취소됐어요. 30일로 연기됐어. 그, 딴 대회 때문에 선수들 일정이 안 맞아서 출국해야 돼가지고, 120 선수하고 로맨틱 선수가 그 태안인가? 거기로 가야 돼요. 그런, 여러가지 상황이 있어서, 네. 오늘이 이동 기간이거든요. 장재우 선수도 오늘 아침에 출국을 했고, 어... 뭐 그런 보로 네 맞아요. 원 벨트 월로드. 내일 낮에 또 8강전이 있어요. 내일 낮에 3시인가? 내 네, 일정이 뭐 어디 공개가 딱히 안 되는 있것 같은데, 대진표도 안 나오고 일단 3시입니다. 3시 제가 중계할 거예요. 내일 거는. 네, 토일은 제가 중계를 못하고, 토요일은 프렌즈 형이 하고, 마지막 결승은 소인이 할 거예요. 에, 네, 맞습니다. 플라이드 로맨틱이에요? 대진 나왔어요? 에, 네, 뭐, 대충 그 정도 시간이 남긴 했는데, 어, 나 대진 모르는데. 일단 네, 보자. 대진 나왔나보네. 아, 문대120! 안 씨의 해 나도 못해. 피도승해피감사해니다잘 먹겠습니다. 나 뭐. 못해. 나도 빨리 들어가해나 오케이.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알아서 올 거야. 굳이 찾을 이유가 없어요. 파시어님이 알아서 오실 겁니다. 오실 때까지 계시면서. 천천히. 그죠? 왔죠, 왔죠, 왔죠. 자, 이제부터 우클릭. 자, 파시어만 존에 팹니다. 야, 근데 잘 돌리는데? 아, 나 세컨 그렇게 높은 아이디는 아닌데. 오, 생각보다 잘하는데? 오, yes. mm? 야, What task is there? What d you want? Oh, Tengakuda. Yes. f u l h a m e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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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s y e e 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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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여기다 별로 짓고 싶지가 않았는데 왜냐면 여기다 지으면좀있다가 심시티가 꼬여서 어씨 다 먹었다 씨 Yes, <laughs> I can do the faster. Yes, work, work. Yes. Oh, hi. Take your h e h a am e I o v e Time 나 o d 구족한대로면 small move. I am a small move. I am a o Time to die. I am a small move. I am a small m What I'm bringing. Yes. Huh? Hmm? What do you want? I can do that. What do you want? Yes, Lord. My life. Hey, for the Lord. yes, sir. Huh? Small boom. Oh. Hey! Huh? Yes. Can I help you? What do you want? Yeah. under attack? Yes. Oh. I am yours. 안될것 같냐면, 3 0 0만0졌다0 0 0 0 500000000, 5000000000, 5 0 0 0 0요0 0 0 0 Yes. yes, something is Yes, something doing. I'm so hmm? What are you there? I'm mm -hmm. really nice. yes. yes, What you there? What you are? Yes, yes, what you want? Yes, no 이 템을 더 모아야 돼, 좀 부족해 a n 심시티도 좀 약간 후진 아 같아. is a v 을 r y good team. i t 을 a very good team. What do you w a n 이 Zucker? What 어, 스투비스네. 자, 이거 이거 스틸 한번 하다가 죽는 수가 있다. 자, 이게 레이더가 아니고 토템으로 막는 거예요. 이게 링크를 걸어주면서 막으시면 돼요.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한번 죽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세컨 타이밍 꼬여가지고 지금 좀 망했지. 전 무난하죠. 아 랜덤입니다. 랜덤. 리니까풀좀 yes, 돌려주시고. Yes. 상대가 투비 쓰잖아요. 중요한 거는 절대 멀리 나가면 안 됩니다. 멀리 나가면 바로 다 터지는 거야. Yes, 다무. What y o 다무가네 이런 요즘쟁이식이거. 자 적당히 감싸고 왜 싸워? 쫄지마 <목소리도> 쫄지마. I 마 m 돌려주시 m 요 t h 씨 오, a 질 d 했다 천천히

뭐라고 했습니까? 링크만 나오면 이긴다. 아 대입으로. 대롱아 이 꽤나 기분이죠. 아 뭐냐? 투비스 막는 거에 정석 아닙니까 이거? 야 깔끔했다. 침착하게. 안녕하세요. 이 데이 일로 첫 날은 제가 하고 둘째 날은 프렌지 형이 하고 셋째 날은 진환이가 해요.

무탈을 살까 4시? 3시? 3시? 3시 3시 이제 부대 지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불마 1번에 나머지를 2번에 놓는 편인데 이런 건 선수마다 다 다르더라구요 워터 핫이 베어스, 베이든. 워터 핫이 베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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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어 w 티어 설마? 오케이, 이거 하나만 죽이면 돼 하나만 죽이면 돼. 어 뭐야? 헥스가 들어가진다고? 아니 동물이 버로에 들어가죠. 역시 동물 종족이 웃가 어 이거 없다 어 이거 없어. 아 여기도 공이요. 건물깨는 속도가 차원이 다르다. 아이거 아니 까숍 밥은 까숍이지 야만 다이렉트 마테 루이렉어어

포탈 빨리 타고 지지. 아 위험했다. 하지만 지지 않죠. 절대 질 수가 없죠